안녕하세요. 정겨운 책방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오 헨리의 단편 소설, 많은 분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안겨준 바로 그 작품 마지막 잎새입니다. 이 이야기는 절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상황 속에서도 굳건히 피어나는 희망의 씨앗, 타인을 위한 숭고한 희생의 가치, 그리고 삶의 새로운 의미를 불어넣는 예술의 힘을 섬세하고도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어요. 자, 그럼 오 헨리가 이 짧지만 강렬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무엇이었을지, 그리고 이 작품이 왜 시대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명작으로 평가받는지, 저 정겨운 책방의 차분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함께 그 이야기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야기는 활기 넘치는 미국 뉴욕의 그리니치 빌리지, 그 중에서도 예술가들의 자유로운 영혼이 숨쉬는 작은 동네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비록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예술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꿈을 가진 화가들이 모여 서로를 격려하며 창작 활동을 이어가던 곳이었죠. 바로 그곳 낡고 오래된 건물의 꼭대기층에 두 명의 젊은 여성 화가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존 씨와 수라는 이름의 친구였어요. 이들은 서로를 친자매처럼 아끼고 의지하며 척박한 현실 속에서도 예술가로서의 꿈을 키워나가던 보기 드문 사이였습니다. 그들의 스튜디오는 비록 좁고 허름했지만 그곳에서 피어나는 예술혼은 그 어떤 공간보다도 값지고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웠던 그들의 일상에 불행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매서운 십일월의 차가운 바람과 함께 존 씨에게 폐렴이라는 무서운 병이 찾아온 것이죠. 당시만 해도 폐렴은 현대처럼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병이 아니었습니다. 존 씨의 병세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나빠져만 갔고 그녀는 침대에 누워 힘없이 창밖만 하염없이 바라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존 씨의 병약한 눈에 들어온 것은 오래된 담벼락을 타고 힘겹게 올라가는 담쟁이 덩굴의 모습이었어요. 가을이 깊어지면서 담쟁이 덩굴의 잎사귀들은 하나둘씩 힘없이 떨어져 나가는 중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존 씨는 비논리적이고도 절망적인 생각에 깊이 사로잡히게 됩니다. 바로 저 마지막 담쟁이 잎새가 담벼락에서 떨어지면 자신도 그 잎새와 함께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라는 어두운 믿음이었죠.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삶에 대한 희망의 불꽃이 거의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존 씨의 룸메이트이자 가장 소중한 친구인 수는 그런 존 씨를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친구를 살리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가장 유능한 의사를 부르고 정성껏 존 씨를 간호했으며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가져다주며 기운을 북돋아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존 씨의 마음속 깊이 뿌리박힌 절망감은 그 어떤 노력으로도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어요.
급기야 의사 선생님조차도 존 씨가 스스로 살고자 하는 의지를 내려놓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약도 아무리 뛰어난 의술도 소용이 없을 것이라고 안타깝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수는 필사적으로 존 씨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불어넣어 주려고 애썼지만 존 씨는 그저 초점 없는 눈으로 창밖의 담쟁이 잎새만 응시할 뿐이었죠. 그녀의 시선은 마치 그 잎새에 자신의 남은 생명을 의탁한 듯 보였습니다. 존 씨의 병세가 깊어지고 그녀의 마음이 더욱 절망적으로 변해갈수록 창밖 담쟁이 덩굴의 잎사귀들은 더욱 빠르게 떨어져 나갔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던 어느 날 밤, 존 씨는 침대에 누워 담벼락에 남아있는 잎새가 몇 개인지 손가락으로 세어보고는 수에게 읊조렸습니다. 이제 다섯 개 남았어. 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거야. 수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나는 듯 했지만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저 친구의 곁을 굳건히 지키며 거짓이라도 희망을 이야기해 줄 뿐이었죠. 그녀는 존 씨에게 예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삶의 아름다움을 다시 상기시켜 주려 했지만 존 씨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오직 창밖 위태롭게 매달린 마지막 잎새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이 낡고 허름한 건물 아래층에는 베어먼이라는 이름의 늙은 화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나이는 많았지만 평생 단 한 번도 자신의 걸작을 완성하지 못한 채 가난과 술에 찌들어 살아가는 실패한 예술가로 주변 사람들에게 인식되고 있었어요. 그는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자신의 걸작을 그리겠다고 큰 소리쳤지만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던 것이죠. 사람들은 그를 그저 늙고 술주정뱅이인 실패한 예술가라고 비웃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예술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인간에 대한 깊은 애정 그리고 이웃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수가 존 씨의 절망적인 상황을 이야기하며 베어먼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베어먼은 처음에는 무관심한 듯 심드렁하게 듣는 듯 보였지만 곧 존 씨에 대한 깊은 연민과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비록 겉으로는 거칠게 반응했을지라도 그의 내면에서는 존 씨를 돕고자 하는 강렬한 충동이 일어났습니다. 수는 베어먼에게 존 씨의 상황을 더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베어먼 아저씨, 존 씨가 정말 이상해요. 저 담쟁이 잎이 다 떨어지면 자기도 죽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도 더는 방법이 없다고 하세요. 제발 아저씨가 존 씨를 위해 뭔가 해줄 수 없을까요? 베어먼은 존 씨의 어리석고도 나약한 믿음을 질책하면서도 그녀를 살리고 싶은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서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는 존 씨의 어두운 생각에 동정하기보다는 그녀에게 다시 삶의 의지를 불어넣어줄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날 밤 밖에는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잎사귀를 모두 날려버릴 듯한 무자비한 바람이었죠. 베어먼은 존 씨의 침대 곁에서 함께 날밤을 새우는 수의 이야기를 듣고는 알 수 없는 결심을 한 듯 말없이 자리를 떴습니다. 그는 자신의 낡은 작업실로 돌아가 무언가를 준비하는 듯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놀랍게도 존 씨의 창밖 담벼락에는 단 하나의 잎새가 여전히 꿋꿋하게 매달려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그토록 거센 비바람과 폭풍우 속에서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 잎새는 푸른빛을 잃지 않은 채 담벼락에 단단히 붙어있는 듯 보였습니다. 존 씨는 그 잎새를 보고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비비고 또 비볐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에게도 아직 살아갈 힘과 의지가 남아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 잎새가 단순한 담쟁이 잎이 아니라 자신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희망의 상징처럼 마치 신이 자신에게 보낸 메시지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그 잎새를 통해 죽음에 대한 강박에서 벗어나 다시금 삶에 대한 애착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존 씨의 마음속에는 꺼져가던 희망의 불꽃이 다시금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존 씨는 그 기적과도 같은 마지막 잎새를 보며 삶의 의지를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힘을 내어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고 이전에는 거부했던 음식들을 조금씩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서서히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눈빛 또한 예전의 밝음을 되찾아갔습니다. 존 씨와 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들은 베어먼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들을 충격에 빠뜨릴 만한 베어먼에 대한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베어먼이 갑자기 폐렴에 걸려 쓰러졌다는 소식이었죠. 그도 존 씨와 마찬가지로 며칠 전부터 몸이 좋지 않았지만 아무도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베어먼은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안타깝게도 이미 병세가 너무 깊었던 터라 며칠 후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수는 베어먼이 죽기 전에 남긴 몇 가지 단서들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작업실 바닥에는 차가운 물감이 묻어있는 팔레트와 붓이 놓여 있었고 젖은 사다리 또한 발견되었습니다. 그제야 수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어젯밤 모든 것을 날려버릴 듯한 거센 비바람 속에서 베어먼은 존 씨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차가운 담벼락에 올라가 마지막 잎새를 직접 그린 것이었습니다. 그 잎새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인간의 숭고한 희생과 절망에 빠진 다른 이에게 삶의 희망을 불어넣어 주기 위한 예술혼이 담긴 그야말로 진정한 걸작이었던 것입니다. 베어먼은 자신의 평생 염원이었던 걸작을 바로 존 씨의 삶을 구함으로써 완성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잎새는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첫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존 씨는 마지막 잎새를 통해 삶의 의지를 되찾았습니다.
이는 외부의 조건이 아무리 힘들지라도 우리 내면에 강한 의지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둘째, 타인을 위한 숭고한 희생의 가치입니다. 베어먼의 행동은 조건 없는 사랑과 헌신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을 바쳐 한 젊은이의 삶을 구원했습니다. 그의 희생은 그 어떤 위대한 업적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셋째, 예술의 치유적인 힘입니다. 베어먼이 그린 단 하나의 잎새는 존 씨에게 삶의 의미를 되찾아 주었습니다. 예술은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희망을 주고 심지어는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 헨리의 마지막 잎새는 짧지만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기는 명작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희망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서로에게 어떤 존재가 되어줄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마지막 잎새와 같은 기적과 희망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정겨운 책방에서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정겨운 책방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다양한 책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겨운 책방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